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요영성산책 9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저희가 9번째 시간을 같이 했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사는 곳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빗소리가 좋아지고 빗소리를 들으면 평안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예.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피차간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은 시편 18편 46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 한 구절 속에 많은 정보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경험한 사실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라고 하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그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그분이 자신의 반석이요 또 자신의 구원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하신 일, 나의 반석이요 또 나의 구원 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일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한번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은혜를 같이 나누길 바랍니다. 예, 구속과 구원, 그러니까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구속과 구원이 하나님의 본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한다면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있죠. 이미 받으셨죠. 그렇다면 우리의 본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 하나님의 본분이시라면 우리의 본분, 그러니까 그 구원을 받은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예, 그것을 증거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그 일, 내가 어떤 상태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건져냈고 또 그 은혜를 인하여서 내가 어떤 은혜를 입게 되는지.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나의 반석을 찬양해라. 그러니까 나의 반석이 되신 것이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 되시는 그 은혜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본분은 그것을 증거하고 찬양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 삶을 우리 신자들이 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래서 일어난 일들을 말하고, 그러니까 지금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히브리서 4장 16절 표현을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은혜 중에 제일 좋은 은혜가 뭘까요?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늘 이야기하는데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저는 제가 겪어보니까 이 은혜가 제일 좋더라고요. 때를 따라, 지금 2021년 5월 28일 이때 오늘의 필요한 은혜를 오늘 저는 경험했습니다. 우리에게 아마 여러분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 살면서 그 은혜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우리가 말하고, 이게 간증이죠. 말하고 그것을 노래하는 것이 무엇이죠? 우리의 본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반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저희들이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들의 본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주말을 맞이했는데요. 이 주말 정말로 내게 일어난 일, 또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그 일, 구원과 구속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우리도 거기에 합당한 반응을 하면서 이 주말을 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나의 반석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찬송하고 높이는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기간 때 벌써 2년을 저희가 지나가고 있는데 얼마나 여러분 힘드십니까? 그런데요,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늘 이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자신과의 관계 가운데서 늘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의 또 내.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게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간섭하시고 나와 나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늘 경험하고 살아간다면 정말 복된 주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고 그냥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고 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조금 고급진 말로 섭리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있으니 이 은혜를 찬송하면서 높이면서 주말을 보내고 또 주일 예배 감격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본분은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셨다면 이제 우리의 본분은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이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그 주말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